안녕하세요, 비블모입니다. 신개념 지표 FVG 볼륨 프로파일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차트에서 갭은 그냥 빈 공간이 아닙니다. 그 안에는 매물과 심리가 숨어 있죠. 오늘은 바로 그 피오씨는 갭 속 거래량을 보여주는 볼륨 지표입니다. 이 지표는 단순히 공정가치갭 에프브이지를 표시하는 게 아니라 그 갭 내부 구조까지 완전히 해부합니다. 자동으로 갭을 탐지하고 그 안에 더 낮은 시간대의 거래량을 불러와 어디서 거래가 집중됐는지 최고 거래량 구간까지 보여줍니다. 예를 들어 상승 갭 안에서 피오씨가 위쪽이라면 그건 매도세 흡수나 반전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반대로 하락갭의 아래쪽 피오씨는 매수세가 쌓이는 지지 구간일 수도 있죠. 차트가 복잡할 땐 볼륨 프로파일을 그어서 깔끔하게, 세부 분석이 필요할 땐 해상도를 높여 정밀하게. FVG 볼륨 프로파일은 단순한 갭 표시가 아니라 시장 미세구조를 시각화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. 갭의 진짜 의미 이제 직접 확인해보세요.